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숑이가 드디어 쇼핑몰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직 상세 페이지 만들기 전이지만 여러분들께 처음 제품이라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고요. 좀 하나하나 준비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대로 된 제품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핸드메이드 제품에 정말 짱짱한 느낌으로 똥머리 하거나 뭐 올림머리 할 때 고정하기 힘들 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똥머리 할 때 실핀 고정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그냥 집게핀으로 이렇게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. 끝나는 부분으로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, 제가 이거 쇼핑몰 만약에 올리면 좀 자세한 영상으로 이걸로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스타일 제가 여러 가지 알려드릴게요. 아침 헤어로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low bun 헤어 이렇게 빠르게 만들기 진짜 좋더라고요. 비틀면서 그대로 돌려주면서 그냥 고정할 때는 그냥 전체 머리 그냥 딱 잡아서 이렇게 고정하면 끝이에요. 너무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전체 머리 올림머리 집게핀 할 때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스타일 만들기는 진짜 좋고요. 그래서 제가 요거 액세서리 준비되면 커뮤니티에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고 관심 없으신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고요. 오늘은 헤어 알려주는 그런 영상은 아니라서 좀 기다리셨던 분들은 실망하셨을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내일 영상 또 새로운 영상 올라가니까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헤어 액세서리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했어요. 그래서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